환동? 이거. 얘가 변해서 그렇게 된 건 줄 알았거든요. 그러니까 저게 색깔이 파랗게 보여가지고. 그렇다기. 와, 근데 저거 되게 잘 모인다. 가는 김에 돈 벌어야지. 근데 저런 새들은 어떻게 잡는 건지 뭐 없네. 응? 오, 야. 이길 수 있어? 왜 그랬어? 아, 이런. 고마워. 잘 먹을게. <laughs> 다 왔나? 다 왔다. 여기잖아요. CD. 전선. 요거. 얘는 아예 나오질 않았네? 아, 얘도 더 있어야 되는구나. 건전지랑 이거 집에 있는데. 근데 많이는 없고요. 보물찾기를 해야 되겠구만. 이 주변만 해도 금방 나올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숲에서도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. 빈 땅이어야 되는 건가 꼭?
<laughs> 그냥 모든 땅이면 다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데는? 뭘 해도 되나? <laughs> 아, 드럼통이다. 열쇠다. 대체 저 열쇠는 어디에 쓰이는 거, 뭐라고요? <laughs> 열쇠는 어디에 쓰이는 거지? 아니, 이거 아까 방금 그 자리 아니었나? 뭐야? 그 자리에 왜 또 똑같은 게 또 나왔어요? 응. 오래된 장난감? 아, 근데 꽉 차서 이제 못한다. 돌아가야겠는데? 크리스탈만 좀 할까? 돈을 좀 모아서 가야겠다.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<laughs> 이것저것 샀더니만. 여기까지만 보면 괜찮은데 진짜 이렇게 보면 적응 안 된다. 너무 시뻘게. 아, 맞아. 요리도 해야 되는데. 좀만 하고 가야겠다. 응? 응? 이게 무슨 소리지? <laughs> 또 전기하는 거 아니야? 야, 이게 뭔 소리야 이거? 어? 이게 뭔데? 잠자리 아니에요? 잠자리에서 무슨 드론 소리가 나. <laughs> 난 근처 지나다니는 줄 알았네 뭐가. 근데 왜 크리스탈은 반짝거리지가 않지? 다른 건 되게 반짝반짝 하는데 크리스탈은 안 그러네요. 아! 버릴 거 없지 않나? 버릴 게... 이거 버릴까? 아, 괜찮아, 바위야. 노래가 좀 끊겨도 <laughs> 금방 나왔으면 좋겠네. <laughs> 노래가 안 들려, 소리가. 진짜 여기에 뭐가 되게 많다. 또? 오, 46개? 아, 더 해야 되는데. 아, 진짜 100개는 해야지, 진짜. 아휴, 돈 벌었다 하는데. 사실 이거 말고 더 벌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제일 간단하고 제일 쉽거든요? 낚시는 해봤는데 아니야, 불편해. <laughs> 낚시가, 그렇게 쉽지가 않아. 이건 할까? <laughs> 나 근데 지금 자리가 없는데? 아이고, 버려. 됐어. 응. 잘 나오네. 귀모자? <laughs> 뭘 버려야 되지? 철광석?
어쩌지? <laughs> 버릴 게 없는데? 귀모자? 전 나중에 하든가 그래야겠다. 저 헤드셋인 것 같은데, 근데 헤드셋 지금 그렇게 많이 필요 없으니까. 아, 여기에 좀 있구나. 집에 가자, 집에. 역시 색깔이 이상하더라. 저것도 요리에 쓰이는 건가? 주머니가 이렇게 금방 차는 것 같기도 하고. 잘 보이는데 일단 고기도 좀 굽고 그것도 하고 <laughs> 할 거 많네. 된다. 오, 다 했어요, 이것도. <gasps> 이야, 엄청나네. 약간 방어도 좀 되나 보다.
열쇠가 저 안에도 있는데 열쇠가 너무 많은데? 희귀한 게 아닌가? 이거는 팔 거고, 아, 팔 거 그냥, 아, 아니다, 팔 거, 아. 팔 거 얘도 놓고, 얘도 잠깐 놓고, 아니야, 이건 쓸 거니까 두고. 아, 우리 집 때 똥이라니? <laughs> 얘네 두 개밖에 안 나오는구나. 주석이랑 구리만 나오고, 아, 철도 가끔 나오는 건가? 이거를, 아, 좀 많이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나중에 미뤄지면 또 하기가 힘들 것 같아. 뭐가 떴는데? 아, 분쇄. 와, 이건 또 뭔가요? 사우스시티가, 아, 영주권자. 이 돈을 딩크라고 하나 보다. 지금 두 명이 누구지? 나랑 존인가? 아닌가? 저 할머니는 아닐 것 같은데? 어? 근데 누가 와야지. 아, 내일부터 올 수 있겠구나. 저게 오늘 얘기했던 거니까. 근데 합쳐서 <laughs> 다섯인 거네? 아니, 초기화되고 다섯인 줄 알았는데. 그렇군.
근데 이걸로도 쏠쏠하게 되게 버는 것 같아요. 찔끔찔끔 나와도 지금 저 정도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너무 오래 걸려. 아, 뭘 해야 되는데. 아, 이거 이렇게 맞추면서 하는 게 되게 불편하다, 좀. 이게 잘 안 들어와. 아, 나 피곤하구나. 내일 해야겠다. 재밌긴 한데, 이게 약간 쉬엄쉬엄 하면서 하는 거라 그런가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. 비 오나? 아니네. 누가 방문했대요. 누구지? 고기 주러 가야 되나? <laughs> 누구죠? 누가 새로 왔죠? 아, 곤충! 테오도르? 이 섬에는 놀라운 생물과 식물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얼굴이 안 보이는데? 나는 그것들을 모두 문서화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죠? 여기 박물관을 지으면 어떨까요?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여기에서 모든 놀라운 것들을 수집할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? 박물관 증서. 근데 이거 하려면 돈을 다 갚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니, 돈을 갚아야지 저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 왜냐면 저게 다 안 된 상태에서는 못 한다고 그래가지고. <laughs> 잠깐만, 돈 지금 기부하고 있어요? 아, 왜 아무도 안 해? 나만 해? 일단 내가 100원만 해볼게. <laughs> 내가 넣으면 다른 사람들도 넣겠지. 넣을 거야.
<laughs> 저 아저씨 지금 뛰어간다.